언니들, 오늘 점심에 뭐 드셨어요? 혹시 퍽퍽한 닭가슴살 샐러드에 드레싱까지 따로 달라고 해서 콕콕 찍어 드시진 않았나요? 삼겹살 먹고 볶음밥까지 비벼 먹고 싶은데 뱃살 나올까봐 눈물을 머금고 참은 기억 다들 있으시죠? 저도 그랬어요. 직업이 다이어트 전문가인데도 지방이라는 단어만 들으면 왠지 죄짓는 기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언니, 만약에 그 지방이 우리 뱃살의 주범이 아니라 구원자라면 어떨까요? 우리가 그토록 피했던 버터와 고기 기름이 사실은 언니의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고 뱃살을 녹여줄 열쇠였다면요? 오늘은 제가 읽고 충격받아서 당장 냉장고부터 털어버린 책, 제니퍼 맥라건의 팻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제 맛없는 다이어트는 집어치우자고요. 우리는 마트에 가면 습관적으로 저지방, 무지방이라고 적힌 우유나 요거트를 집어들잖아요. 지방을 먹으면 내 몸에 그대로 지방이 쌓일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마치 지방이 혈관을 막아버리는 끈적한 덩어리처럼 느껴지죠. 제니퍼 맥라건은 이 책에서 우리가 지난 수십 년간 지방 혐오증에 걸려 있었다고 말해요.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전 세계적으로 저지방 식단이 유행한 지 30년이 넘었는데 왜 비만 환자는 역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을까요? 이 책은 그 비밀을 아주 명쾌하게 짚어줘요. 지방을 뺀 자리에 무엇이 들어갔느냐는 거죠. 식품회사들은 지방을 빼면 맛이 없어지니까 그 자리에 설탕, 액상과당, 그리고 정제된 탄수화물을 들이부었어요. 언니, 지방은 죄가 없어요. 우리가 먹은 건 지방이 아니라 지방을 가장한 설탕 덩어리였던 거예요. 저도 예전에 다이어트 한다고 무지방 요거트 먹었는데 뒤에 성분표 보니까 당류가 콜라만큼 들어있더라고요. 배신감 느껴본 적 없으세요? 특히 우리는 동물성 지방하면 동맥경화부터 떠올리잖아요. 소기름, 돼지기름, 굳으면 하얗게 되는 거 혈관 막는 거 아니야? 싶죠. 그런데 작가는 이게 완전히 잘못된 상식이라고 해요. 과거 우리 할머니 세대는 돼지비계로 요리하고 버터를 듬뿍 먹었어도 지금처럼 당뇨나 비만이 흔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프랑스 사람들은 버터와 치즈, 고기를 그렇게 먹는데도 심장병 발병률이 미국보다 훨씬 낮아요. 이걸 French paradox라고 하죠. 사실은 파라독스가 아니라 그냥 지방이 건강한 거였던 거예요. 그럼 진짜 나쁜 놈은 누구냐? 바로 공장에서 화학적으로 추출한 식물성 기름이에요. 마가린, 쇼트닝, 그리고 콩기름 같은 것들요. 동물성 지방이 나쁘다는 선동 때문에 우리는 천연 버터 대신 공장에서 만든 가짜 버터인 마가린을 먹기 시작했죠. 그 결과가 뭐였죠?
트랜스 지방의 역습이었어요. 우리 몸은 자연에서 온 지방은 아주 잘 처리하지만 공장에서 변형된 지방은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 염증을 일으켜요. 언니들 피부 트러블, 잘 안 낫는 염증. 혹시 식용유 때문은 아닐까요? 다이어트 할 때 제일 힘든 게 뭐예요? 바로 배고픔이잖아요. 저지방 식단을 하면 돌아서면 배고프고 짜증나고 결국 밤에 폭식하게 되죠. 그런데 지방은 포만감의 스위치를 켜줘요. 책에서는 지방이 소화 속도를 늦추고 뇌에 나 배불러, 그만 먹어라는 신호를 가장 확실하게 보낸다고 해요. 저도 예전엔 아침에 시리얼 먹고 11시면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났는데 아침에 버터에 계란 스크램블해서 먹으니까 점심때까지 군것질 생각이 전혀 안 나더라고요. 진짜 신기했어요. 그리고 솔직히 지방 없는 음식이 맛있나요? 뻑뻑하고 종이 씹는 것 같잖아요. 제니퍼 맥라건은 맛이야말로 우리가 음식을 먹는 이유이자 포만감의 핵심이라고 해요. 입이 즐거워야 뇌가 만족하거든요. 맛없는 다이어트 음식 꾸역꾸역 먹으면 뇌는 만족을 못해서 계속 뭔가 더 내놔 라고 보채요. 그게 가짜 식욕이에요. 잘 구운 스테이크 한 조각에 붙은 고소한 지방, 그 풍미가 주는 만족감은 샐러드 10접시로도 못 채워요. 얼마 전에 남자친구랑 스테이크 집에 갔어요. 예전 같으면 저는 안심시키고 비계는 다 떼고 먹었을 텐데 이 책 읽고 나서는 등심을 시켜서 그 기름진 부위까지 싹 다 먹었어요. 남친이 너 다이어트 포기했냐? 하고 놀라더라고요. 근데 재밌는 건 그렇게 기름진 걸 먹었는데 다음날 몸무게가 하나도 안 늘었어요. 오히려 아침에 얼굴 붓기도 없고 피부가 반질반질하더라고요. 남친도 요즘 제 피부 좋아졌다고 뭐 바르냐고 물어봐요. 비싼 화장품이 아니라 좋은 지방을 먹은 덕분이죠. 특히 우리 30대, 40대 언니들 지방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여성 호르몬이 지방을 재료로 만들어지거든요. 다이어트 한다고 지방 뚝 끊으면 생리불순 오고 피부 푸석해지고 감정 기복 심해지는 거 다 겪어보셨잖아요. 그게 몸이 재료가 없어서 호르몬을 못 만들겠어 라고 파업하는 거예요. 나이 들수록 좋은 기름을 챙겨 먹어야 우아하게 늙을 수 있어요. 이 책은 단순히 살 빼는 법이 아니라 여자가 건강하게 사는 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당장 뭐부터 해야 할까요? 책에서는 제일 쉬운 방법으로 진짜 버터를 쓰라고 해요. 가공 버터 말고 우유 100% 천연 버터요. 요리할 때 식용유 대신 버터를 써보세요. 채소 볶을 때도 버터, 계란 프라이도 버터. 처음엔 좀 무서울 수 있어요. 이렇게 기름져도 되나? 싶을 거예요. 근데 딱 3일만 해보세요. 음식 맛이 확 살아나면서 채소를 더 많이 먹게 되고 식사 후 만족감이 달라질 거예요. 우리 엄마도 처음엔 질색하셨는데 지금은 김치볶음밥 할 때 버터 안 넣으면 맛없다고 하세요. 그리고 용기가 좀 더 생긴다면 라드와 탤로에도 도전해보세요. 어머, 돼지기름을 어떻게 써? 하실 수 있지만 사실 라드는 식물성 기름보다 열에 강해서 볶음 요리할 때 산화가 덜 돼요. 중국집 볶음밥이 맛있는 이유가 바로 라드 때문이거든요. 인터넷에서 식용 라드나 탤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집에서 돈가스 튀길 때 라드 써보세요. 튀김인데도 느끼하지 않고 고소한 신세계를 경험하실 거예요. 제니퍼 맥라건이 왜 이 책 제목을 그냥 FAT라고 지었는지 한 입 먹자마자 알게 될 거예요. 결론적으로 지방을 먹어야 지방이 빠진다는 말은 과학적으로나 경험적으로나 사실이에요. 탄수화물을 줄이고 좋은 지방을 늘리면 우리 몸은 아, 이제 에너지가 충분하구나 하고 안심해서 저장해둔 뱃살을 태우기 시작해요. 이걸 대사 유연성이라고 하죠. 저도 지방에 대한 오해를 풀고 나서야 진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었어요. 매일 칼로리 계산하고 배고픔 참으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오히려 뱃살을 찌우니까요. 언니, 오늘부터는 고기 먹을 때 비계 떼지 말고 드세요. 샐러드엔 올리브오일 듬뿍 뿌리시고요. 지방은 적이 아니라 우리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친구예요. 제니퍼 맥라건의 Fat. 이 책이 알려주는 건 단순히 지방을 먹으라는 게 아니에요. 음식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진짜 음식이 주는 즐거움을 되찾으라는 거죠. 맛있게 먹고 건강해지고 예뻐지세요. 우린 그럴 자격 있잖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당장 오늘 저녁엔 버터 한 조각의 행복을 느껴보세요. 안녕!